오늘은 웨이브 코인의 시세 흐름과 함께 최근 시장에서의 주요 이슈들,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함께 정리해드리는 시간입니다. 특히 지금처럼 변동성이 커진 시장에서 어떤 흐름을 주목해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웨이브의 현재 가격은 1,764원입니다. 전일 대비 약 4.38% 상승한 수치로 오늘 장중 최저가는 1,676원, 최고가는 1,822원 기록했죠. 거래량도 24시간 기준으로 1,702만 개 달하면서 전체 거래대금은 290억 원 수준입니다. 눈에 띄는 점은 바로 입금량 급등 발생, 경고가 발생했다는 것인데요. 이는 거래소로의 웨이브 입금이 많아지고 있다는 의미로 단기적으로 매도세 유입 가능성을 시사하기도 합니다. 차트 흐름을 보면서 기술적으로 해석해보면 먼저 웨이브는 4월 중순부터 강한 상승세를 보이며 단기간 2,200원 선까지 급등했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6월까지는 지속적인 하락세로 이어지며 약 1,200원 초반까지 눌리는 구간을 거쳤죠. 특히 6월 중순 이후부터는 바닥 다지기 구간이 형성되었고 8월 들어 본격적인 반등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가장 강한 상승봉은 8월 중순으로 이 구간에서 거래량도 뚜렷하게 폭발하면서 단기 매수세가 급격히 유입됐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2,000원 돌파 이후엔 매도세가 다시 증가하면서 조정이 나타났고 현재는 1,750원 선에서 다시 지지력을 테스트하는 구간에 진입한 모습입니다. 이러한 흐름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적 포인트는 바로 1,670원 부근의 저점 지지 여부입니다. 이 구간이 깨지지 않고 유지된다면 다시 한번 1,900원대 돌파를 시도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웨이브의 최근 이슈를 살펴보겠습니다. 웨이브는 기본적으로 smart contract를 지원하는 독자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러시아 및 유럽권에서의 사용자 기반인데요. 최근엔 웨이브 플랫폼에서 진행되고 있는 다양한 탈중앙화 파이낸스 프로젝트와 NFT, 그리고 DAO 플랫폼의 확대가 주요 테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웨이브 프로토콜 내에서 진행 중인 Power DAO라는 탈중앙화 거버넌스 시스템은 생태계의 참여자들이 투표를 통해 직접 프로토콜을 운영할 수 있도록 하면서 커뮤니티의 결집도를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죠. 이런 DAO 모델의 실험은 장기적으로 플랫폼 지속성과 user lock-in을 견인할 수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입니다. 또한 최근 웨이브 팀은 자체적인 USDT 대체 스테이블 코인 USDN의 복구 계획을 다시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도 시장에 전해졌습니다. 2022년 큰 이슈가 되었던 USDN depegging 사태 이후 웨이브는 상당한 신뢰도 하락을 겪었지만 현재 이 문제를 기술적 해결과 함께 단계적으로 복원하겠다는 계획을 밝히면서 시장의 관심을 다시 끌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향후 전망은 어떨까요? 우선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1670원에서 1700원 구간이 핵심 지지선입니다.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다시 1,800원을 넘어서게 된다면 다음 저항 구간은 1,900원과 심리적 가격대인 2,000원이 되겠죠. 특히 8월 중순과 말에 형성된 두 개의 고점이 쌍봉이 되지 않고 오히려 고점을 높이는 형태로 이어진다면 강세 추세로의 전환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거래량 측면에서도 8월 초 이후 상승 구간에서는 확실히 매수세가 강화되었고 조정 구간에서도 거래량이 급격히 줄어들지 않았다는 점에서 시장의 관심은 유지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웨이브에 대한 중장기 수급 자체는 아직 무너지지 않았다는 것이죠. 한편 투자 심리 측면에서는 여전히 웨이브가 예전만큼 강한 커뮤니티 지지를 받고 있다고 보기엔 어렵지만 꾸준한 기술 개발과 파트너십 소식이 이어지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웨이브 생태계가 과거의 신뢰 이슈를 넘어서기 위해 노력 중이라는 점에서 기술적 반등 흐름이 단기 모멘텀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충분히 존재합니다. 다만 상승 초입에서의 매수보다는 위아래 지지 저항 구간을 철저히 체크하며 분할 매수 전략을 활용하는 것이 리스크 관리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1670원 아래로의 강한 이탈이 발생할 경우 손절 또는 재매수 타이밍을 다시 잡는 전략도 병행해야겠죠. 여러분, 지금 제 목소리를 듣고 이 화면을 보고 계시다면 오늘 이 타이밍이 여러분 인생 투자에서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눈앞에 보이는 이 이미지는 그냥 광고물이 아닙니다. 그야말로 시장의 흐름을 미리 읽고 돈의 방향을 앞질러 잡을 수 있는 지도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그 지도 읽는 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단 한 번의 선택으로 여러분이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에 서게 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코인 투자에서 실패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좋은 종목을 몰라서가 아니라 알았을 때 이미 늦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추천해준 종목에 들어갔더니 바로 하락을 맞아본 경험 있으시죠? 그 이유는 정보의 타이밍입니다. 세력이 이미 들어와서 매집하고 있을 때는 조용합니다. 그러다 본격적으로 끌어올리기 직전에만 거래량이 터집니다. 그 구간을 잡아내는 게 실력이고 그 실력을 여러분께 무료로 제공하겠다는 겁니다. 저는 하루 1회 이상 시장에서 급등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을 직접 선별해 드립니다. 그냥 종목 이름 하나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매수 가격, 목표 가격, 손절 가격까지 딱 정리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왜 그 종목을 선택했는지 차트 패턴과 거래량 분석, 세력 매집 흔적까지 전부 설명합니다. 그렇게 이유와 근거를 모두 들은 뒤 매수하면 자신감 있게 포지션을 잡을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여드리죠. 얼마 전 추천드린 종목이 있습니다. 추천 당시 1시간 거래량이 폭발하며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고 차트상 저점 지지 구간에서 기술적 반등 시그널이 잡혔습니다. 심리적 저항선까지 강하게 치고 올라가면서 단기 수익 구간을 하루 만에 달성했습니다. 여러분이 제 알림을 받고 바로 들어갔다면 그날 점심 전에 수익이 손에 들어왔을 겁니다. 또 다른 예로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 이날 종목에서는 강한 지지 구간에서 거래량이 급증하고 이동평균선 골든크로스가 나왔습니다. 기술적 분석과 세력 움직임이 동시에 포착되니 당일 매수 타점이 완벽하게 나왔습니다. 이때 들어가서 당일 수익을 만들고 나올 수 있었죠. 이건 운이 아니라 데이터와 경험이 만든 결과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기회가 하루에도 여러 번 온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걸 실시간으로 잡아낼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은 24시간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아침, 점심, 새벽 가리지 않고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자는 동안에도 세력은 매집하고 돌파 시그널은 나오고 급등은 시작됩니다. 그래서 저는 실시간으로 알림을 보내드립니다. 카톡이나 텔레그램으로 알림을 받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진입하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차트를 볼 줄 몰라서 시간이 없어서 매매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서비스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이 차트를 분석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알림이 오면 확인하고 매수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목표 수익이 오면 일부 매도, 나머지는 익절 구간까지 홀딩. 이 패턴만 반복해도 계좌는 점점 불어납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 이 모든 게 100% 무료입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유지비 없습니다. 결제 요청 절대 없습니다. 저는 성과로 신뢰를 얻고 싶습니다. 그래서 먼저 결과를 보여드리고 그 후에 여러분이 직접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의 급등 예상 종목이 휴대폰에 도착해 있습니다. 매수, 목표, 손절 가격이 함께 적혀 있고 분석 이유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대로 매수하고 하루를 보내다 보면 알림이 와서 절반 익절. 그때 이미 하루 목표 수익을 달성한 상태입니다. 남은 물량으로 추가 상승을 먹으면 그게 곧 보너스입니다. 시장은 기다리지 않습니다. 세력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움직임을 읽을 줄 아는 사람만이 수익을 얻습니다. 그 읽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직접 경험하게 해드릴 겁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010-9959-6611 이 번호로 숫자 1을 문자로 보내세요. 그러면 오늘부터 바로 급등 종목과 매매 타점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카카오톡 채널 COIN6611, 텔레그램 채널 COIN661을 추가하시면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종목 추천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평생 쓸 수 있는 매매 기술을 배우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세력 매집 패턴, 거래량 변화, 지지와 저항선의 의미, 돌파와 눌림목 매매까지 전부 실전에서 배우게 됩니다. 한 번 익히면 시장이 변해도 쓸 수 있는 원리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선택을 미루면 또 하루, 또 한 달이 지나갑니다. 그동안 시장은 또 한 번 크게 움직일 것이고 그 기회를 잡은 사람들은 수익을 챙길 겁니다. 그 안에 여러분이 있어야 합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결정입니다. 지금 당장 문자 보내세요. 여러분의 계좌가 달라지고 투자 인생이 바뀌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